안녕 친구들, 큐티하니의 큐티예요. 모두 모두 큐티와 함께 말씀 속으로 여행 떠날 준비 되었나요? 오늘 나눌 말씀은 큐티하니 책 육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. 어디 말씀인가요? 민수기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이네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큐티하니? 큐티 하니. 음, 주인이신 하나님께 맡겨요. 민수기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. 아니, 청소 좀 도와주는 게 그렇게 싫어요? 아니, 내가 언제 안 도와준 적이 있어요? 지금도 안 도와준다는 게 아니고 조금 이따 한다는 거 아니에요? 아휴, 내가 못 살아. 흥. 내가 더 못 살아. 쳇. 휴, 또 싸우는 거야? 엄마, 아빠, 잠깐만 이리 좀 와보세요. 네? 어, 그래. 무슨 일이니, 큐티야? 어, 어, 예쁜 우리 큐티. 무슨 일 있니? 흥, 왜 내 말을 따라하고 그래요? 내가 뭘 어쨌다고. 아, 이제 그만. 두 분 이제 그만 싸우세요. 아니야, 아니야. 엄마, 아빠 싸우는 거 아니야. 그쵸, 여보? 그럼 그냥 이야기하는 거야. 그냥 이야기. 엄마, 아빠, 우리 같이 큐티해요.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싸우는 일은 없을 거예요. 큐티? 어, 그래. 어디 한번 큐티가 한번 나눠줘 볼래? 두 분 잘 들으세요. 구약 시대에는 아내가 잘못을 하면 남편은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한테 가야 했대요. 제사장에게 바칠 제물도 함께요. 왜 그랬는지 아세요? 그건 말이에요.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. 엄마, 아빠, 두 분도 딴딴딴딴 딴딴딴딴 결혼할 때 하나님을 주인 삼는 가정이 되겠다고 그렇게 서약하셨다고 저한테들 말씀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두 분 이제 그만 싸우세요. 어머, 큐티가 언제 이렇게 컸지? 다 커서 엄마 아빠를 가르치네. 그래, 맞아. 엄마가 잘못했어. 여보, 내가 더 참을게요. 미안해요. 허허허, 아니에요. 내가 잘못했어요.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할게요. 사랑해요. 히히, 사랑해요. 오늘 큐티는 여기서 끝. 어? 잠깐, 잠깐. 아직이요. 아직 안 끝났어요. 큐티하는 친구들, 나와 우리 가정의 주인은 누구죠? 네, 바로 하나님이세요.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길 수 있는 저와 큐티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. 알았죠? 이제 정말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. 우리 내일 또 큐티해요. 안녕!